안녕하세요. 라이프트럭TV 즐겁게 또 힘차게 출발해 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앞 영상에 이어서 지금 촬영하는데요. 앞 영상에 안양 작업지에서 영상을 마쳤는데요. 그 작업지에서 작업해 가지고 우왕 여기 저 풀 셔틀로 내리고 그 다음 MT 이거 하나 상차했습니다. 이게 수색 물류창고 내일 11시 작업분인데요. 내일 두 번째 차 될 것 같아요. 9시 반 작업차가 한 대 있고, 그래서 그 앞 영상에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은 안양 작업해 가지고 가깝게 작업해 가지고 내려가는데 좋다 했더니 올라오는 짐이 없어 갖고 아예 그냥 내려가 봐요. 어차피 올라오는 거 없으니까 그거 셔틀로 하고 이거 수색 물창고 내일 작업해 가지고 내려가자 하길래 그냥 그래 한다 그랬어요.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시간은 4시 20분인데요. 지금 살살 출발해 가지고 그 수색 물류창고 입구 지나 가지고 한 2km 정도 가면은 그 추어탕집, 그래서 추어탕 맛있게 먹고 저녁에 수색 물류창고 갖다 대놓고 푹 쉬겠습니다. 복덩아, 아이고 셔틀 한 마리 그냥 하고 어차피 올라올 때 또 직송 싣고 왔는데 셔틀 그 한 마리 하나 작업분 한 마리 실었다 생각하고 그냥 수색 물창고 가서 내일 작업해가 내려가자. 올라오는 짐이 없다는데 뭐. 아이 참, 내려가는 짐도 없고 올라가는 짐도 없고, 아 참. 자, 수색 물류창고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수색 물류창고까지 41km, 5시 44분 도착 예정. 현재 시간은 4시 25분 출발합시다. 북극에 여기에 이 깡통들이 열을 받아가지고 은근히 더워요. 북극 이게가 더 다른 데보다 바람도 별로 없고, 그래서 빨리 여기를 벗어나는 게 나아. 아이고, 요 진짜 있을 때 못돼. <laughs> 우리 작업장이지만은 에휴 진짜 일이 없으니까 씨.
일만 있으면 여기에 뭐 바로 내리고 뜨고 바로 출발해보면 뭐 여기에 있을 일이 없는데, 아 진짜 참 여러분 내려와. 자, 쭉 나가서 고속도로 타고 인천 방면으로 가다가 저 안산 분기점에서 서서울 톨게이트로 빠져나가가지고 서부 간선도로로 쭉 타고 올라와서 성산대교 건너서 강변북로 타고 일산 방향으로 가다가 가양대교 북단에서 수색물류창고로 들어가겠습니다. 수색물류창고 들어가는 입구 지나서 한 2, 3km 가면은 추어탕집으로 일단 가겠습니다. 자, ICD 게이트 진출합니다. 쭉 가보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은 5시 45분 돼 가는데요. 강변북로 가양대교 북단 왔습니다. 아, 많이 밀렸습니다. 쭉 뚫고 왔습니다. 자, 수색물창까지 4.5km 5시 59분 도착 예정이고요. 자, 고가 밑에 다 왔습니다. 와, 근데 차 댈 데가 없는데 오늘은 차 댈 데가 없는데. 아, 입구에 여기 대야 되겠네. 큰일 났네. 씨, 여기도 들어가는 입구가 돼갖고 차 댈 데가 없는데. 바짝 붙이면 될라나? 아, 바짝 붙이면 되네. 바짝 붙이면은 저 나가는데 이상 없네. 됐어. 자, 현재 시간은 6시 6분 됐고요. 밥 먹으러 갑시다. 아유, 씨. 한 대 댈 데가 있어 다행이다. 아씨. 추어정 바로 앞에. 자, 복덩아 좀 기다려라. 밥 좀 먹고 올게. 안녕하세요. 추어탕 나왔어. 아, 맛있겠다. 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고 커피 한 잔 탑니다. 오미자가 다 떨어졌는데 나올라나? 오미자 섞어야 되는데 조금 나오긴 나오네. 됐어. 끈질기.
자, 갑시다. 밥 맛있게 먹었고요. 현재 시간은 6시 44분. 복동아, 수색물류 창고 살살 들어가자. 들어가서 푹 쉬자. 뻥튀기 하고 오미자 커피 한 잔 타고. 고가 밑에 저는 뭐 차 대놓고 안 빼네. 자, 출발합시다. 아이고야, 차가 많이 오네. 차 안 올 때 가야 돼. 됐어. 자, 차 돌려가지고 내려갑니다. 자, 수색물류 창고 입구 왔습니다. 우회전 진입하겠습니다. 자, 도착지 왔습니다. 자, 여기 덮고 대겠습니다. 디디디 디디디디디. 됐어. 잘 되셨어요. 자주 열면 안 돼. 모기가 들어와서 자주 열면 안 돼.
잘 대졌네. 잘 대졌어. 좋아 좋아. 너무 바짝 붙였나? 조금 앞을 당겨도 되는데, 왜냐면 지게차 발이 길어가지고. 자, 일단 인증샷 찍고 이제 저는 여기서 푹 쉬겠습니다. 복덩아, 이제 니하고 내하고 시간이다. 푹 쉬자. 내일 오전 11시까지. 아, 참. 내일 또 11시 한 40분이나 돼야 출발될 것 같은데. <coughs> 조금 앞을 당겨놔야 되겠다. 너무 바짝 붙었다. 됐어. 자, 저는 쉬고 내일 날이 바뀌면 영상 열겠습니다. 자, 날이 바뀌는데요. 현재 시간은 아침 7시 35분 됐고요. 이제 저도 침대에 누워 있다가 일어났습니다. 아이고, 아침 되니까 그래도 조금 차에 앉아 있을 만하네요. 어제 밤에는 진짜 더워가지고 시동도 걸어놓고 무시동도 좀 에어컨도 틀었다가 고생했는데 아침 되니까 좀 누워 있을 만 해가지고 좀 늦게까지 누워 있었네요. 자, 이제 또 정신 차려 가지고 아침도 대충 챙겨 먹고 대기하겠습니다. 문도 좀 열어 가지고 공기도 좀 환기시키고, 바람은 약간 조금 약간 시원한 바람은, 덥덥한 바람은 아니고 시원한 바람은 부네요. 약간. <laughs> 앞차 왔네. 제 차 오는 줄도 몰랐네. 언제 몇 시에 왔는지. 들고. 아이고, 이번 주 지나면은 조금 나아질란가. 아, 참 날씨 진짜 애롭다 애로봐. 오히려 추우면은 막 보일러를 오래 틀어도 상관없으니까 괜찮은데 더운 날씨는 이거는 진짜 참 안 좋네요. 차에 생활하기.
수색 물창고 여기 오면 아침은 뭐 미리 준비 안 해오면은 조금 묵기가 힘들겠네요. 밥으로 찐계란 요거하고 당근하고 묵고, 어차피 요 11시 작업분이니까 내가 볼 때 또 11시 한 40분이나 돼 나가니까 요 식권 하나 받아갖고 여기서 점심 먹고 그래 출발해 가지고. 전에 요 과장님이 그러더라고. 밥 시간 되면은 언제든지 이야기해라고. 식권 드릴 테니까 밥 시간 되면은 이야기해라 하더라고. 부담 없이 식권 받아가지고 밥 먹으면 됩니다. 뭐 사 먹어도 되는데 밥값이 6,000원이거든요. 그 식권 준다고 이야기 들었기 때문에 식권 달라면 줍니다. 대충 이래 먹고 밥을 11시 되면 식당에 밥 하더라고요. 아침을 하면 참 좋은데, 아침을 하면 사 먹고 이러면 좋은데 아침에 준비하고 일한다고 밥 안 팔더라고. 창문 열어놓아요. 바람이 살살 들어오는 게, 문을 양쪽으로 확 열어놓으니까 바람이 싹 들어오는 게 좋네요. 자, 대기했다가 상차해주면 사부드 국제여객터미널 야적장으로 선을 싣겠습니다. 컨테이너 문 따놓고 세면도 좀 하고 준비합시다. 이 시간은 많이 남았지만 <laughs> 실력에 이렇게 딱 놔놓고. 안녕하세요.
현재 시간은 8시 23분인데요. 세면 좀 하고 싹 준비는 끝났습니다. 또 기온이 아침에 또 빠르게 올라가네. 에이 참, 이번 주 지나면 풀릴란가. 9시 27분인데 앞차 거의 다 실어갑니다. 제 것도 오늘은 물건은 다 들어와 있다네요. 그 실으면서 만들면서 하면은 그렇게 오래 걸리지는 않겠다네요. 지금 10시 10분인데요. 자, 팔레트는 전부 다 실었고 줄까지 딱 맸는데 납박스가 지금 다른 데서 와야 된대요. 내는 또 팔레트 줄 매길래 다 실은 줄 알고 시동 걸었더니 납박스가 다른 데서 와야 된다고 조금만 기다렸다더네요. 지금 10시 10분이니까 뭐 10시 반 정도 되면 출발될라나? 자, 기다려 보겠습니다. 물건 온 것 같은데. 오, 금방 오네. 지금 16분인데. 물건 온 것 같은데. <laughs> 왔네. 예, 네, 수고하세요. 예. 자, 10시 20분. 아, 빨리 실었다. 복동아, 안전하게 내려가자. 자, 내비 켜놨고요. 431km, 3시 56분 도착 예정. 출발합시다. 11시가 안 됐기 때문에 밥은 저 내려가다가 문경휴게소 가서 먹어야 되겠네요. <laughs> 11시 넘어서 뭐 식당에서 한 그릇 먹고 갈라 했는데 11시 전에는 밥을 안 해요. 자, 제가 가는 코스대로 강변북로 타고 동서울 톨게이트 진입해 가지고 고속도로 쭉 내려가겠습니다. 앞차가 9시 35분에 나갔는데 딱 거의 1시간 간격으로 나가네요. 오늘은 고가도로 위에 차도 하나도 없네. 좋아요, 좋아요. 차 한 대도 없습니다. 동무대입니다. 근데 큰 길에는 차 꽉 밀려있네. 저 빨리 나가는데 양보 좀 구해야 되겠네.
자, 큰 길로 빠져나가겠습니다. 오, 다행히 윙바디 트럭이 들어오니까 좀 수렵게 나가겠네. <laughs> 윙바디 트럭이 나와가지고 윙바디 트럭이 들어간다고 딱 우측으로 딱 들어오니까 다행히 쉽게 나가지네요. 자, 쭉 달려서 동서울 톨게이트 왔습니다. 자, 동서울 톨게이트 화물 하이패스 진입합니다. 진입. 자, 현재 시간은 11시 45분이고요. 거의 1시간 한 20분 정도 걸렸죠. 보통 수준입니다. 1시간 20분 같으면은 뭐 그냥 보통 수준으로 쭉 왔습니다. 강변북로가 좀 밀렸고요. 다른 데는 크게 안 밀리고 쭉 왔습니다. 자, 이제 고속도로로 쭉 내려갑니다. 오면서 저 한국정보통신연구원 이지영 강사가 강의하는 AI 로봇 그 관련해서 1시간 넘게 강의하는 것을 들으면서 왔는데요. 결론은 인간 윤리 그리고 자기의 기준, 자기 개인이 주인이 되는 그런 마음을 먹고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영상이나 모든 걸 접할 때 자기가 주인이 되는 주인관을 가지고 보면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강의를 들었습니다. 어차피 AI를 만드는 사람은 기업인이기 때문에 기업인은 도덕과 윤리를 먼저 생각 안 하고 이윤의 목적을 두기 때문에 우리 개인이 보는, 사용하는 우리가 잘 판단해서 보고 또 느끼고 해야 되겠다는 그런 의미를 담았죠. 저는 그렇게 느끼고 강의를 들었습니다.
쭉 자기 개인사도 이야기하면서 어려운 환경에서 공부도 하고 이랬던데 눈물이 찡한 감동도 좀 있었고요. 그리고 이지영 강사가 이 자기 경험담 건강에 대해서도 잠깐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제 앞으로 AI 시대에 로봇이 이제 많이 등장해가지고 인간의 뭐 일이나 이런 거를 대체를 할 건데, 이 인간은 시간의 한계가 있잖아요. 인간은 쉬어줘야 되고 잠도 자야 되고. 근데 AI 로봇은 시간의 한계가 없다는 거지. 그러니까 인간이 로봇하고 경쟁을 해서는 절대 이길 수가 없고, 그 이야기를 쭉 듣다 보니까 제가 하는 일에 이제 생각을 해봤어요. 지금 당장 나오는 차들이 보면은 거의 자율주행, 반자율주행이잖아요. 세팅해 놓으면은 지가 가고, 앞에 물체 나타나면 서고, 차선 이탈하면 뺑뺑뺑뺑 울리고. 그런데 그것만 믿고 계속 할 수 없다는 거지, 인간은. 제가 트럭 운전을 하니까 이제 만약에 지금은 일이 없어서 이제 뭐 그렇게 못하지만, 일이 많으면은 이제 그것만 믿고 몸이 별로 안 피곤하니까 그것만 믿고 막 하다가는 큰일 날 수도 있다, 건강을 해칠 수가 있다 하는 그런 걸 느꼈죠. 저도 경험을 했는데요. 이 복덩이 빼고 세차 때부터 한 5년간은 그냥 거의 큰 이거 오토크루저 이것만 사용하고 다녔어요. 75km, 80km 세팅해 놓고 그냥. 왜냐면 앞에 물체가 나타나면 서주니까 그것만 믿고. 근데 내가 벤츠를 이제 이렇게 운행해보고 해보니까 그건 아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5년 뒤부터 그때 그거 나가고 오일팬 나가고부터 아, 이건 아니다. 그래가지고 일절 크루즈 컨트롤 안 씁니다. 안 쓰고 내가 수동으로 그냥 악셀에다 밟아가지고 조정하고 그래 다닙니다.
그래서 내가 해보니까 이게 제일 안전해요. 그 크루즈 컨트롤 그거 하고 다니면은 그거 습관 되면은 큰일 나요. 그 습관 안 들여야 돼. 이지영 강사의 특강을 들으면서 느낀 점을 주저리 주저리 해봤는데요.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또 쭉 달려서 문경 휴게소 가서 점심을 맛있게 먹고 사부드 국제여객터미널 야적장으로 선적시키겠습니다. 네, 쭉쭉쭉 달려서 문경 휴게소 왔습니다. 자, 문경 휴게소 들어가서 점심을 맛있게 먹고 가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은 1시 40분이네요. 여기까지 오는데 큰 이변 없었고요. 차도 별로 없네요. 트럭들도 별로 안 움직이더라고요. 고속도로상. 휴게소에는 그래도 트럭들이 좀 꽤 보이네요. 차선이 무르가 대놨네. 저 앞에 좀 편하게 돼야지. 여기 되면 되겠네요. 됐어. 됐어. 이래 되겠습니다. 복덩이 이렇게 주차 잘 시켰고요. 저는 이제 여 가서 저녁이란다. 점심 맛있게 먹고 사부드 국제여객터미널 야적장으로 선적시키겠습니다. 라이프트럭TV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하하. 문 닫았네. 25년 8월 28일 목요일 배관 보수공사 관계로. 일부러 여기까지 왔는데, 이거 본관에 가서 먹어야 되겠네.